안녕하세요. 아쿠아티스트 제이케입니다. 아, 오늘은 아쿠아티스트 비전 서울 아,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강동역을 지나서 아, 길동 사거리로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아쿠아티스트는 좌회전 신호를 받아서 이동하게 됩니다. 좌회전 신호를 받아서 자 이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예, 길동에 예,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저희도 처음에는 길동에 위치할 줄 몰랐어요. 사람이 예, 운명 같은 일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무튼 길동점에 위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길동 사거리에서 좌회전을 신호를 받아서 넘어가고 있습니다. 쭉 길이, 길동이 길이 참 뭐 다른 데도 서울은 다 차가 막히겠지만 길동도 차가 좀 잘 막히는 편인데 그래도 이렇게 뻥 시원하게 뻥 뚫려 있는 예, 위치이고요. 동네가 어, 굉장히 굉장히 좋은, 살기 좋은, 음, 그리고 뭘 해도 좋은 동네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름 자체가 길동입니다. 길한 기운이 많은 동네라서 길동이라고 과거부터 제가 지은 거 아니고요. 실제로 음, 그 유래에 의해서 지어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길동역을 오른쪽에 보이시죠? 길동역을 지나서, 아이고, 속도가 좀 있기 때문에 좀 봐주세요. 지나서 바로 그 다음 블럭에서 우회전해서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신호를 받고 우회전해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이제 복조리 시장, 여기 또 길동 복조리 시장이 유명해요. 워낙 또 채소 야채 가격도 싸고 물가가 좀 싼 편이에요, 다른 동네에 비해서. 여기서 한 블럭 더 가서 바로 나오는 사거리, 여기 라라 브랜드 보이시죠? 여기 유명한 빵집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몰랐네. 아무튼 우측으로 가면, 음, 원래는 과거에는 좌측에 있는 길동 유료주차장을 사용했는데요. 여기는 비싸기도 하고 뭐 할인을 해줬다가 안 해줬다가 말도 많아서, 예. 그래서 쭉 바로 오시면 바로 여기, 예, 바로 우측 이 건물, 이 건물 주차장에 주차하시면 되겠습니다. 후진으로 주차하셔도 되시고요. 예, 전륜, 전진으로 주차하셔도 되겠습니다. 이 철문이 항상 열려 있습니다. 근데 가끔씩 닫아 놓긴 하는데 혹시라도 닫혀 있으면 손으로 밀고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차 완료.
안녕하세요. 아쿠아티스트 제이케이입니다. 아, 뒤에 보이시네 예, 넓은 주차장. 아, 저희가 이제 준비, 주차장이 아예 준비를 해버렸어요. 예, 아쿠아티스트 비전 서울 준비하면서 뒤에 가장 중요한 게 주차장입니다. 뭐 여기 상가 건물에 예, 주차가 있겠지만 그래도 주차를 더 많이 할 수 있는 아주 넓은 공간이죠. 그리고 여기 주차하시고 아쿠아티스트로 넘어오시면 돼요. 지금까지는 기존의 길동점으로 오시면 되시고요. 한번 같이 한번 주차장에서 나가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여기서 카메라를 바꿔볼게요. 네, 보이시죠? 여기 주차장에서 나오셔서 우측으로 와신, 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 사거리가, 작은 사거리가 씨유가 있는 이 사거리, 씨유 네, 대각선 방향으로 아쿠아티스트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길동역 바로 앞에 있습니다. 여기서 우측으로 꺾으면 바로 길동역이고요. 길동역 바로 앞에 보이시죠? 바로 저기 있습니다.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길동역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아쿠아티스트고.